<laughs> 지금 30도인데 아우터 사는 바보가 있겠냐? <laughs> 그게 나네? <laughs> 안녕 똥구멍들아, 패션 요정 선비다. 럽유어라는 브랜드를 알고 있냐? 나는 몰랐는데 이 브랜드에 나는 당해버렸다. 반팔티만 입어도 덥고 알몸으로 다녀도 더워서 피부 뜯어내고 싶은 이 날씨에 난 긴팔 셔츠와 블레이저를 사버렸다. 3개월 묵혀서 입어야겠어. 오늘은 왜 샀는지 보여줄게. 보면 너희들도 이해가 될 거야. 진짜 이뻐. 내가 좀 특이하고 예쁜 옷을 좋아하는데 딱 그런 옷이야. 일단 바지는 선비방송 사골국 슬랙스, 포블랙스의 슬랙스로 준비했어. 진짜 핏도 괜찮고 꽃 디자인도 딱 좋은데 지금은 안 팔더라고. 광고 됐으면 했는데 아쉽더라. 나 진짜 10kg 찌우고 몸 많이 보기 좋아지지 않았어? 우리가 알던 병적 운동 부족 선비 맞냐? 가슴이 웅장해진다. 이제는 하나의 패션으로 제대로 자리 잡아버린 어글리 슈즈인 이지부스트 500 유틸리티 블랙을 신발로 신었어. 이지부스트는 가장 좋아하는 신발이자 가장 사기를 많이 당한 신발이지. 물론 사기꾼들은 지금 깜빵에 있다. 자, 이제 럽유어 옷들 나온다. 70% 할인하더라고. 하프 스트라이프 셔츠야. 서울스토어에서 35,733원에 팔고 있어. 숫자 완전 애매하네. 1원 단위까지 있는 거 실화냐. 아, 그리고 이거 럽유어 광고 아니야. 그냥 이뻐 샀어. 진짜. 이게 럽유어 광고면 내 열 손가락 다 자를게. 좀 옛날 스타일이긴 한데 셔츠 반만 넣어봤어. 씨발 생각보다 안 이쁘네. 구독자 이쁜이들은 다 넣거나 다 꺼내거나 둘 중 하나만 하자. 이렇게만 입어도 지금 날씨에는 죽어 나가겠지? 나 오늘 셔츠 하나만 입고 운전면허학원 다녀왔는데 아 진짜 더워 죽는 줄 알았어. 연습용 차 에어컨 수준 실화냐. 선비 훈제구이 만드는 줄 알았다 진짜. 아우터는 러비어의 100버튼 블레이저야. 이것도 50% 할인 중이네. 서울스토어에서 85,300원으로 살 수 있어. 이건 좀 숫자가 깔끔해서 편안하다. 이게 두 개를 같이 입으니까 별로 안 이쁘네. 그냥 면티에다가 블레이저 입어도 이쁘고 셔츠를 그냥 입어도 이쁘던데 이쁜이들은 하나씩만 이뻐. 물론 코디가 좀 과해도 선비는 이뻐. 요정이잖아. 뒤에 단추가 있어서 안이 보이는 게 인상적이네. 이게 그냥 뽀대로 달려있는 게 아니라 진짜 갈라져 있고 단추로 거시기 하는 거네. 등기되면 좀 불편할 것 같은데 나 이거 하루 입고 생방송하고 영상 다 찍고 대본 쓰다가 뒤에 단추 있는 거 알았어. 안 불편하다는 뜻이야. 존나 광고 같네. 어떡하지? 마음에 드는 옷 보면 사람이 이렇게 돼. 이해해줘. 아 진짜 진짜 이쁘다.
어떻게 옷을 이렇게 만드냐? 못 입고 나간 게 진짜 아니다. 이번 주에 면허 따고 다음 주에 차 사면 반팔티에 블레이져 들고 타서 에어컨 틀고 블레이져 입고 있어야겠어. 이제 생방송으로 넘어가서 우리 구독자 빵꾸똥꾸들 의견을 들어보자. 킹튜브 친구들 집중하세요. 오늘은 그 럽유어의 영상을 찍었어요. 럽유어가 뭐냐면 한 2, 3일 전에 이틀 전 생방송에 제가 이런 블레이져 입고 왔었죠. 기억나세요? 이런 블레이져? 이 블레이저랑 제가 입고 있는 이 옷, 이게 이제 럽유어의 그 옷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옷에 조금 솔직히 이 날씨 안 맞잖아. 지금 30도인데. 물론 나는 아직도 긴팔 셔츠를 입고 다녀. 근데 이건 좀 아니잖아. 블레이저는 좀 아니잖아. <laughs> 근데 제가 샀어요. 왜 샀냐? 당해버린 거지, 이 브랜드에. 너무 예뻐서 당해버렸어. 사면 안 됐는데 사버렸어. 자, 할인 중이래. 이게 한 50% 할인 중이고 이게 70% 할인 중이랬나? 그래가지고 되게 가격은 뭐 괜찮더라고. 그래서 뭐 season off인 것 같은데, 아, 이걸 지금 날씨에 사버렸다 진짜. 사면 안 됐는데 사버렸다. 그렇게 당해버렸고, 오늘은 여기에 대한 의견을 한번 받아보려고. 내가 코디를 어떻게 했냐면 그냥 아래쪽에 그냥 까만 슬랙스에 그냥 이걸 이렇게 입어버렸어. 근데 이게 하나하나 따로 볼 땐 존나 예뻤는데 이렇게 하니까 되게 별로더라고. 그지? 하나하나 따로 볼 땐 이런 멋이 아니었는데 이렇게 하니까 되게 별로더라고. 그래서 너희들의 생각은 어떤지. 일단 블레이저부터 이야기를 해볼까? 블레이져 다시 입기 귀찮으니까. 블레이져 어때? 일단 나부터 이야기를 하자면 재질 자체가 되게 부드러워. 그러니까 다른 낑기고 막 불편하고 그런 블레이저들도 엄청 많아. 근데 이건 좀 덜 그래. 이게 등에 단추가 달려있거든. 그래서 좀 편한 건가 이런 게, 그런 생각도 들고. 근데 다른 옷 치고는 역시 블레이저라 불편해. 근데 되게 괜찮고, 이것도 한 단 접은 거거든. 접었는데 안에 면을 이렇게 만들어놔서 그냥 누가 봐도 접어서 입어라. 그런 멋이 있어서 되게 좋고.
형, 나 밴당한 거야? 왜 댓글을 쳐도 아무것도 안 뜨지?
아, 그럼 밴당한 거 맞아. <laughs> 그리고 이거 플랫 여기도 되게 세련되게 완전 짝짝이로 비대칭으로 너무 잘 뽑아놔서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스럽습니다.
크레이지 패턴으로 전개하는 호불호가 심하게 갈리긴 하는데 반반 크레이지 패턴 옷을 별로 안 좋아해서 이쁘다고 말 못하겠다고? 난 좋아. 별로 전문적인 이야기가 안 나오네요. 하나씩 보면 포인트 느낌인데 같이 있으니까 too much해 보여. 아, 맞아. 나도 딱 그런 느낌이더라고. 거기에다 비슷한 포인트니까. 하나하나 입어야겠어. 셔츠랑 다 같은 브랜드야. 그래서 좀 그런 것 같아. 진짜 따로따로 입어야 이뻐. 이 브랜드 옷은. 이것만 보면 이쁘고, 이것만 보면 이쁘고, 그냥 티에다가 이거 입어도 이뻐.
이거 코스프레 해야 한다니 너무 가혹한걸.
새로운 계정 가져와. 야, 옷 이야기하고 있자! 이씨. <laughs> 자, 집중. 자, 다시 집중. 재질은 요쪽은 좀 불편해. 요쪽은 뭐라 해야 되지? 되게 부직포와 되게 그냥 통풍 살짝 되는 바람막이 같은 재질? 이쪽은 되게 별로야. 존나 별로야. 진짜 막 소리 들리지 막. 존나 부스럭거리는 건데 이 재질은 너무 좋아. <laughs> 이 재질은 미쳤어. 개부드러워. 진짜 미쳤어. 진짜 부드럽고 너무 좋아. 근데 나머지 까만 게 조금 재질이, 근데 이게 두 개 입었을 땐 별론데 하나만 입으면 되게 괜찮다? 아까는 이거 블레이져 이렇게 입었을 때 너무 투머치였잖아. 아, 그리고 이게 되게 예뻐. 이게 등이야. 등에 단추 달린 거 보여 지금? 진짜 단추야. 진짜 이렇게 다 펴져. 그냥 반으로 나눠지진 않는데 목 부분 때문에. 그 때문에 되게 편한 것 같더라고. 이렇게 하면 이건 또 이뻐. 그지? 하나하나 입어야 되는 옷이야 이건. 진짜로. 하나하나 입으면 이렇게 이쁜데 두 개를 같이 입으면 별로야. 따로 둬야 되나봐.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네. 별로 불편하진 않아. 근데 이거는 내가 의자가 너무 푹신한 거랑 그런 걸 수도 있고. 눌러볼까 한번? 막 단추가 작고 얇아서 안 불편한 것 같아. 별로. 별로 안 불편해.
근데 의식하니까 살짝 느껴지긴 해. 그러니까 단추가 아예 안 느껴진 건 절대 아니야. 근데 불편하지도 않아. 의식 안 하면 몰라. 브랜드명이 럽유어. 내일 영상으로 아마 올라갈 텐데 제가 편집을 끝낸다면 되게 되게 마음에 드네요. 하나하나 입어야 되네. 자, 결론. 하나하나 입자. 럽유어 짱짱. 그리고 할인할 때 사자. 그리고 이거 광고 아니다. <laughs> 광고였으면 좋겠다. 아, 광고 좀 주세요. 광고 좀 주시라고요. 종문인 배가 고픕니다. 네. 광고 언제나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언제나 이렇게 열심히 귀엽게 잘할 자신 있습니다. 얼마 받냐고요? 저 진짜 싸게 할게요. 전 진짜 100만 원만 받을게요.